어쨌든 여러분들 이번 판은 뭘 할 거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바로바로 뽑아찍기가 에이피가 지금 야무지게 붙었잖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보이지 여러분들? 사십 퍼센트가 올라갔다. 내셔칼리를 한번 보여주겠다 여러분들. 여봐, 모랑 구인수 내셔 갈 거예요.
휴식은 없다.
어 뭐야 이게 안 찍히네 같이?
우린 믿었었다.
와, 딱 그래도 짤짤이가 좀 매섭긴 하다.
우린 하나였지.
아 거기다가 얘가 도란링을 들었어.
배신만큼 끔찍한 행동은 없다. 한땐 우리에게도 이름이 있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복수를 책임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널 버티지 마. 우릴 꺾을 순 없다.
와 근데 빡세긴 하다 데미지가. 와, 도란링에다가 저거 슈렐 아니야 슈렐. 빡세긴 한데 진짜? 근데 씨에스는 진짜 못 먹게 했긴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심판의 시간이 다가왔다. 고마.
씨에스 사십 개 차이.
이걸로 끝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휴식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통을 느껴라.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
까비. 아깝네. 아 점화가 안 걸렸네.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바드랑 이런 애들이 좀 기동력 좋은 애들이 있으니까 쉽지가 않네. top 쪽에서 좀 하면 안 되냐 얘들아?
학살 중입니다.
와, 근데 엄청 센, 엄청 센데?
너의 고통은 우스울 뿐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서 한쪽될까?
아직 안 끝났다.
야무지게 솔킬 땄고요.
학살 중입니다.
심판을 받아라.
뭐야, 매미소리 개빡인데? 뭐야. 와, 광자님, 어, 감사합니다. 이런 극찬을.
우리가 필요한 곳은 어디든 간다.
오늘 그래, 그래도 칼리 몸놀림이 가벼워. 오늘 칼리 아까 했었는데 아까도 잘했고, 이번 판을 다시 하는 이유는 칼리스타로 아까 너, 내셔로 좀 딜링 좀 보여주고 싶었는데 너무 금방 끝나가지고 내셔 딜 못 보고 끝나서.
우리가 복수다. 이걸로 끝이다. 휴식은 없다. 쓰러져라. 피 흘려라, 배신자여.
얼굴이 왜 이렇게 바뀌었냐고? 진짜 얼굴이냐고?
지켜보고 있다.
그럼 내 얼굴이 내 얼굴이지. 어? 내 얼굴이 내 얼굴이지. 그럼 무슨 얼굴이야?
다른 곳에서 우릴 부르는구나.
에이아이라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휴식은 없.
아니 게임 비제이방에서 이거 얼굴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아우치. 근데 씨에스 차이는 진짜 거의 육십 개를 냈다.
우리의 고통이 곧 진실이다.
왠지 올 것 같다 이번 턴에. 느낌이 그래.
돌아온다는 걸 명심.
바드도 안 보이고. 어? 아니네. 모랑 가져오자.
한때는 고귀한 왕이었으나 슬픔에 잠식당하고 말았구나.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여기서 구인수랑 이제 내셔 갑니다잉.
우리의 임무는 끝나지 않는다.
요거는 에메랄드 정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이아 조금 안 나고 가끔.
항상 주시해주지. 애걸해봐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뢰가 곧 무기다. 이걸로 끝이다.
방금 왔는데 괜찮아? 애매한 티어입니다. 애매한 티어.
역겨운 배신자들.
어 뭐야, 왜 Q가 안 나가?
휴식은 없다.
빨리 타워를 밀어야 돼.
왜?
그러니까 칼리스타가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삼 티어 신발이다. 근데 오브젝트를 우리 팀이 많이 뺏겨가지고
우린 목적 앞에 당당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애걸해봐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만들어 주잖아. 아 이거 먹어. 이거 뭐해?
시작한 일은 끝내야 하는 법.
그래 바드 복수했고요. 바드가 초반에
몸부림치게 해주마.
와 온 거 복수 야무지게 했죠잉. 구인수부터 에이피가 삼십 붙잖아. 이미 옛날 모랑 구인수 칼리보다 세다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배신만큼 끔찍한 행동은 없다.
이걸 먹어야지 내가 삼 tier 신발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요.
한땐 우리에게도 이름이 있었지.
삼 tier 신발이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 크거든, 칼리가.
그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다행이다. 여기서 크랙으로 존냐를 갈까 생각 중 지금. 존냐에다가 그 다음 마지막 템 경계 이렇게 갈까 생각 중. 왜냐면은 뭐 사이온이 약간 나를 좀 경계하는 것 같으니까 그리고 한 번에 물리는 거를 좀 방지하고자.
우리의 증오는 차갑게 타오른다. 우리가 필요한 곳은 어디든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우리가 곧 고통을 느껴라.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곧 돌아온다는 걸 명심해라.
가오 잔뜩 그냥 저렇게 무는 게 있으니까 한 방에 무는 게 또 칼리스타가 피하기 힘들 때가 있단 말이야.
우리의 고통이 곧 진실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오, 나이스. 와, 나 진짜 존냐 쓸까 말까 씨. 한 다섯 번 고민했어. 이게 존냐를 써도 써도 죽을 때가 있어, 알지? 그러니까 피가 없는 상태로 존냐 쓰면 바로 이제 그 위에 이제 길 떨어지면 바로 죽는 거라서. 와, 근데 칼리 진짜 센데?
아, 내셔 약간 뭐 존냐는 그냥 뭔가 생존기용으로 하나 간 거고, 뭐 수호천사 대체용으로. 여기서 이제 경계까지 가면 이제 봐봐, 에이피가 이백칠십구잖아. 이제 쌍관 가는 거야. 여기서 경계가 특성 보면은 쌍관이거든. 방어력이랑 마저를 깎아준다. 그래가지고 공격력도 그래도 이백이십오기 때문에 충분히 좋다는 점. 와, 두 대의 개피가 남는데?
배신의 상처는 치유될 수 없다.
스몰더? 와,
네 몫을 다해라.
와, 한타 능력 봐. 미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친구야, 뭐 어디서 뭐 되도 않는 돌았니? 콩콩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혼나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깔끔하다. 내셔딜 제대로 보여줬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에서 원래 대체 아이템이 봐봐, 모랑 구인수, 뭐 마취, 모랑 구인수, 뭐 경계, 막 이런 여러가지 뭐 그런 딜이 있지만, 내셔도 이거 지금 라이엇이 가라고 또 만들어준 템트리다. 내셔 칼리 야무지게 딜 일 등 해주면서 거의 사이온은 바드보다 딜 못 넣게 만들었죠. 그것도 콩콩이 들고 딜템 갔는데 원형낫? 이게 갈리다. 여러분들 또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아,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명예는 당연히 받았겠지? 안 봐도 예? 아니 명예 두 개 에반데? 어, 잠깐 누가 줬어? 미드 원딜. 야 정글 이 새끼 씨. 내가 궁으로 몇 번 살렸어 이 새끼야 그냥. 어? 와 너무 서운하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